안녕하세요, 이세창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날씨가 동남아 날씨 같아요. 비가 오면 정말 한 곳만 미친 듯이 오고, 참 불행하게도 뉴스 보면은 장마가 져가지고 물이 불어서 침수차가 막 발생하고 할 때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피해를 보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내 차가 침수가 됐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알아두시면 그럴 일은 당연히 없어야 되지만은 알아두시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내 차가 침수가 됐다. 무조건 시동 걸지 마세요. 침수가 된 이후에 시동을 걸면 그 엔진룸 쪽으로 물이 들어가요. 물이 들어가면은 워터 해머 현상이 일어나 가지고 엔진 손상이 팍 일어나는데, 그러면 정말 수리비 많이 나옵니다. 절대로 시동 걸지 마시고 시동을 꺼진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견인차를 부르셔야 돼요. 꼭. 그리고 바로 보험사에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차 보험이 가입이 돼 있다면은 침수 관련돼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보통은 수리비나 전손 처리했을 때 차량 가액에 관련돼서 보상을 또 받으실 수 있고, 렌터카도 제공받으실 수 있고, 보험이 들어있다면. 근데 신고할 때 그 상황에 대한 자료가 꼭 필요해요. 우선 사진 다 찍으시고 침수 당시의 위치, 시간, 상황 이런 것들을 쫙 정리를 하시고, 괜찮으시면 좋은 게 CCTV를 확보하세요. 이유는 아주 못된 보험 사기꾼들 중에 차가 너무 오래돼서 이거 어떡하나 할 때 홍수가 났다 이런 침수가 될 지역이 있으면 차를 거기 갖다 놓거나 일부러 침수를 시켜서 보험 처리를 하는 사례가 옛날에 좀 있었답니다. 그래서 내가 자연적인 재해에 의해서 이렇게 침수가 됐다라는 걸 증빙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료들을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차량을 견인 조치를 꼭 하셔야 되는데, 보험사에 요청을 하면은 보험사 견인 서비스는 보험 약관에 따라서 10km에서 20km는 무료니까 그거 많이 활용하시고, 억지로 운전을 하거나 푸시해서 이동을 하지 마세요. 물이 들어간 상태에서 강제로 구동을 시키지 마시고, 일반 레카나 일반 견인차를 부르면 그 견인기사가 자기가 아는데 어디 간다 이런 경우도 있는데, 아는 곳이 있으면 무조건 좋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침수 차량을 수리한 경험이 있는 업체에 맡기시는 게 좋아요. 침수된 자동차를 내가 이 차를 수리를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시면은 무조건 침수차를 수리를 해본 경험이 있는 곳에 맡기셔야 됩니다. 수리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제일 위험한 게 엔진에 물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그러니까 엔진이나 미션 이런 거 다 확인하셔야 되고, 이 엔진하고 미션에 오일이 있는데 거기 물이 섞였냐 안 섞였냐에 따라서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또 핸드폰 물에 빠뜨려 보셨죠? 핸드폰 그냥 막 가죠? 자동차도 요즘은 전자장비가 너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동차가 물에 빠졌다, 이 전자 부품들이 그냥 맛이 갑니다. 뭐 전자계통들이 다 물이 들어가면 바보가 돼요. 그리고 차 안에는 우리 집에 있는 소파에 해당되는 시트류, 거기에 물 들어가면 이게 진짜 안 마르거든요. 그러면 곰팡이 쓸죠. 냄새 나죠. 그래서 시트나 내장재류도 다 확인하셔야 돼요. 내 차가 만약에 밑에 하부만 살짝 침수가 됐다 그러면 뭐 하부 세척하거나 배선 점검 정도 하시면 되는데, 실내까지 물이 들어와 있는 상태다 그러면 정말 내장재하고 이런 전장류들 교체까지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데 엔진룸에 물이 들어왔다, 엔진룸에 들어갔다 그러면 엔진, 변속기 등 막 점검하고 고장시 분해해서 수리를 하거나 교체도 하셔야 돼요. 계기판 이상까지 물이 들어왔다 그러면 전손 처리해서 폐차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되살리기가 엄청 어려워요. 보험사에서 점검을 왔는데 이건 전손 처리해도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차량가액 기준으로 보험 들어놓은 여러 보험 약관에 따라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고 폐차하거나 침수차로 매각도 가능합니다. 내가 보험을 들은 상태에서 침수가 되면 카히스토리나 자동차 등록 원부에 그 침수 이력이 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후 판매할 때 내 침수 이력이 있다라는 걸 꼭 고지하셔야 돼요. 그 고지 안 하면 굉장히 법적으로 위험하다고 들었어요. 경미한 침수기 때문에 뭐 고쳐서 탄다, 그 이후에 관리를 더 잘 하셔야 돼요. 뭐 전자장비가 언제 또 이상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계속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하고, 곰팡이 냄새나 차 안에서 좀 꿉꿉한 냄새가 계속 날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내장을 다 탈거해서 햇빛에 꼼꼼히 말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네요. 다음 편은 침수차가 되지 않는 팁들 많이 알고들 계실 텐데 그 부분을 제가 조금 요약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 장마철에는 정말 일기예보 좀 신경 써서 봐주셔서 내가 사랑하는 내 차 건강하게 탈 수 있도록 신경 많이 써주십시오. 여러분들 장마철에 정말 건강 유념하시고 건강한 자동차 생활하십시오. 카랜드 이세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 같은 초보 유튜버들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